안녕하세요. 강북연세병원의 정형외과 최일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그런 유합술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척추 유합술은 기본적으로 이거를 완전히 열어주는 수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중에 신경 손상이 나거나 이미 신경이 망가진 상태가 아니라면은 이게 수술 후에 그렇게 다리 힘 빠짐이라든지 저리는 게 다시 심해지는 경우가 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수술 직후에 이제 안에 피가 고여서 생기는 혈종이라든지 아니면 염증 같은 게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이 수술에는 고정물들이 흔들리면서 인공뼈 넣는 게 밀려 나온다든지 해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말 그대로 1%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이 힘 빠지는 증상은 일반적으로는 수술 전에 이미 손상이 왔던 거가 회복이 늦어지면서 전에는 많이 아파가지고 힘 빠지는 것도 몰랐는데 이제 통증이 좀 좋아지니까 아, 내가 힘이 빠졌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경우가 더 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척추 유합술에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후방으로 들어가서 하는 유합술이죠. 그런 경우에 이런 핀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밑에 부분은 느껴지지 않을 거고요. 이 머리 부분만 느껴지는데 이게 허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등 근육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잘 안정화가 되면 별로 통증도 없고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별로 불편한 게 없다면 대부분 제거하지 않습니다. 제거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오히려 제거하고서는 그 빈자리로 해서 골절이 일어난다든지 유합이 다 안 됐는데 제거가 되면서 다시 불유합이 일어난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제거하지 않는데 제거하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 제거를 하냐면은 이게 골절이 나서 하는 경우가 이 우에, 더 우에 등 쪽에서 하게 되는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만져보면 알겠지만 뼈하고 이 바로 피부하고 맞닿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스크류 머리 자체가 배겨요. 똑바로 놓으면은 배겨가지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못 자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충분히 유합이 됐을 때 제거하는 경우가 드물게 있습니다. 이 유합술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는 전신마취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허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한마디 유합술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우리가 부분 마취로는 이게 통증이 조절이 안 되고 척추 마취 정도는 해야지 이 통증이 조절이 되는데 척추 마취가 보통 한 2시간에서 3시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가지고 보통 전신 마취를 하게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배 수술이나 이런 경우 장시간 수술인데도 척추 마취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그 척추 마취를 할 때 거기에다 관을 넣어요. 관을 넣어가지고 그 관을 유지한 상태에서 수술을 합니다. 그게 가능해요. 왜냐하면 이 관을 넣은 자리와 수술로 들어가는 위치가 반대편에 있거든. 그런데 우리가 <laughs> 척추 수술을 할 때는 이 관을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신 마취를 많이 선호하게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간단한 수술들은 척추 마취로 많이 하는데, 유합술은 특히 두 마디가 넘어가면은 이거는 척추 마취보다는 전신 마취가 환자분이 훨씬 편하실 겁니다. 오늘은 척추 유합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아마 여러 가지 궁금하신 것들이 더 많으실 것 같기도 한데요. 혹시 이런 것들 생기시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열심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